이제 잠시 후 두산 베어스와 삼성 라이온즈 두 팀 간의 5차전 경기가 이곳 잠실 야구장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두산의 선발 투수는 알칸타라 선수입니다. 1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이종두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3리 1개의 홈런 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받아쳤습니다. 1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다음 타자는 구자욱 선수입니다. 시즌 4할 6푼 8리 12개의 홈런 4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익수가 잡았고요. 1루 주자 태그업.
이런 식으로 투수를 흔들어야 훨씬 더 유리한 상황이 만들어지면서 득점으로 연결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
타석의 3번 타자 피렐라 선수입니다. 1루수 잡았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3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오재일 선수입니다. 현재 홈런 타점 부분 1위입니다. 시즌 4할 2푼 4리 15개의 홈런 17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를 때립니다. 유격수 3아웃 1회 말로 갑니다. 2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시즌 3할 8푼 1리 10개의 홈런 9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6번 타자 강한울 선수입니다. 시즌 3할 6푼 6개의 홈런 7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잘 맞은 타구인데요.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김태군 선수입니다. 시즌 5할 1푼 1리 1개의 홈런 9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센터 쪽으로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내려왔습니다. 정수빈이 잡았습니다.
지금은 낙구 지점을 찾기 굉장히 어려운 타구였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2회 말로 갑니다. 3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 시즌 4할 4푼 4리 12개의 홈런 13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바깥쪽 공의 스윙 삼진 아웃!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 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 시즌 4할 4푼 1리 6개의 홈런 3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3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지금은 볼 배합의 변화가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
첫 타석에 2루타입니다.
지금은 빠른 공을 잘 공략해서 장타를 뽑아냈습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1번 타자 이종두 선수입니다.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조수행이 이동합니다. 우익수가 잡았고요. 1루 주자 태그업. 타석의 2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초구 갑니다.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3아웃 됐습니다. 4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피렐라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1루 땅볼, 1루수 잡았고요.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4번 타자 오재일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낮게 낮게 제구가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삼진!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
저 정도 들어가면 타자는 정말 꼼짝 못하죠.
5번 타자 박민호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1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때렸습니다. 안타합니다. 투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타석에 강한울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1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삼성 라이온즈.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포심 패스트볼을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네요.
동점 주자가 바로 한 베이스 직전에 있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김태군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2루수! 3아웃!
지금 이 상황을 이겨내네요.
그대로 1대0 두산이 앞서고 있습니다. 4회 말로 갑니다. 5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내야에 떴습니다. 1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1루수가 처리합니다. 원아웃. 타석의 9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 2루타가 있었습니다. 변화구 타격. 유격 잡았고요. 아웃, 투아웃 됐습니다. 1번 타자 이종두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이종두 시즌 2호 홈런.
이렇게 잘 맞는 선수 앞에 주자가 없어서 좀 아쉬운데요.
삼성 라이온즈가 동점을 만듭니다. 점수는 1대1 동점. 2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왼쪽 갑니다. 좌측에 안타입니다.
야, 지금 투수가 던진 공은 코스가 완벽했거든요. 타자의 대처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이제 역전 허용 위기에 놓여있는 두산 베어스인데요. 3번 타자 피렐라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조수행이 잡았습니다.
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
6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4번 타자 오재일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3루수 직선! 3루수 직접 잡았습니다. 타석에는 강민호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떴습니다. 중견수 정수빈이 쫓아갑니다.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타석의 6번 타자 강한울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몸쪽 맞았어요. 몸에 맞는 공으로 나갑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2루와 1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7번 타자 김태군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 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2루 땅볼, 2루수가 잡아서 2루 베이스 거쳐서 1루까지 더블 플레이! 더블 플레이 이끌어내면서 실점하지 않았습니다.
잘 잡아줬습니다. 지금은요.
스코어는 1대1 동점, 6회 말로 갑니다. 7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 우중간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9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정수빈이 잡았습니다. 원아웃. 타석의 1번 타자 이종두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조수행이 내려왔습니다. 조수행이 잡았습니다. 투아웃. 다음 타자는 구자욱 선수입니다. 초구 때립니다. 좌익수에게 잡혔습니다.
이 수비 하나가 전체 경기 흐름을 다 뒤바꿔 놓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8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피렐라 선수입니다.
오른쪽 갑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
아웃! 1루에서 아웃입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4번 타자 오재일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포크볼이 들어왔습니다.
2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타석의 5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잡아당깁니다. 파울.
지금 스윙을 보면 변화구를 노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
2구를 때렸습니다. 2루수가 잡아서 1루로 그리고 1루까지 1루에서 아웃입니다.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스코어는 2대1 한 점 차 두산이 앞서고 있습니다. 8회 말로 갑니다.
교체하네요.
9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6번 타자 강한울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몸에 맞는 공을 얻어냈었습니다. 좌측에 안타입니다. 타구 확인하면서 2루까지 2루까지 갑니다. 이제 동점 주자가 스코링 포지션에 들어갑니다. 동점 주자는 2루에 있습니다. 타석에는 김태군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병살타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좌측에 안타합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삼성 라이온즈. 주자는 3루 1루가 됐습니다. 동점 주자가 바로 한 베이스 직전에 있습니다. 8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갑니다. 좌익수가 잡았고요. 3루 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제 역전 허용 위기에 놓여있는 두산 베어스인데요. 타석의 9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초구입니다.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 유격수 1루에서 아웃됩니다. 이제는 역전 찬스입니다. 타석의 1번 타자 이종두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중간 날아갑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아웃코스로 휘어져 나가는 공을 정말 간결한 컨택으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
타석의 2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떴는데요. 우익수 갑니다. 조수행이 잡았습니다. 잘로 1루. 스코어는 3대2 한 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9회 말로 갑니다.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